어제부터, 어제도 예, 경기위원회 출범식하고 또 토크 콘서트 갔다 왔는데요. 그 축사를 참 많이 하게 돼요. 그러다가 매번 이제 같은 말을 하는 것보다 어, 제가 좋아하는 시나 글을 읽으면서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. 어제 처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어제 도종환 위원장님이 아주 멋진 시인이시잖아요. 또 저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는 시를 좀 낭독했습니다. 어제는 낭독만 했는데요. 오늘은 하고 제 생각을 조금 붙이겠습니다. <laughs> 괜찮을까요? 축사 대신. 예, 흔들리며 피는 꽃, 도종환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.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. 라는 예, 시를 꼭 뭐 다 아시는 시겠지만 어, 지금 우리의 음, 힘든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, 비단 청년들뿐 아니라 우리 예술인들을 비롯해서 많은 국민들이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도종환 위원장님이 계셨으면 감히 제가 이 시를 <laughs> 독자로서 <laughs> 해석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오시기 전에 얼른 하자면 어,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요즘 어, 흔들리면서 꼭 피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도 합니다. 흔들리면서 혹여나 꺾이더라도 어디선가 꽃이 아닌 또 다른 아름다운 곳으로 필 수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그 생각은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하는 어떤 공약의 전체적인 좀 맥락과도 맞는데요. 실패해도 기회가 있는 땅, 대한민국이라는 표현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꼭 꽃이 되지 않더라도 뭐였죠? 그 어제 페이스북에도 썼는데 <laughs> 제가 생각한 거를 하여튼 실패해도 기회가 있는 그런 땅이라는 어떤 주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시를 선택했습니다. 어, 다음엔 다른 시로 <laughs> 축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